네, 다음 칠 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벡터들이 삼 차원 벡터들이 알쓰리를 생성하는지 아닌지 판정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일 번을 보면 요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라는 벡터를 가지고 span을 하면 쫙 펼치면 알쓰리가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표현한다면 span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를 다 하면 이게 알쓰리가 되는지, 네, 이걸 물어보는 거죠. span 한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써보면 어떤 벡터, 삼 차원 벡터의 모임인데 그 삼 차원 벡터 A라는 것은 브이원, 케이원, 브이투 이런 식으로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의 일 차 결합으로 나타내어지는 그런 벡터들을 몽땅 모은 게 span한 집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이 왼쪽 집합이 오른쪽 집합과 같다라고 한다는 거는 이렇게 증명하지. 보통 일단 요 span한 집합을 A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알쓰리가 A랑 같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하죠. 음, 임의의 어떤, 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A 집합이 알쓰리에 포함되고 알쓰리의 집합이 A 집합이 포함되면 사실 이게 A와 알쓰리가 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요거를 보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요, 요 의미는 다르게 쓰면 첫 번째 어, 임의의 어떤 A의 원소 하나를 뽑아가지고 뽑았더니 그게 바로 알쓰리에 들어가더라. 이러면 A 집합은 알쓰리에 포함이 되죠. 왜냐하면 A 집합이 포함되는 임의의 원소가 다 알쓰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말이 이 말이죠. 그죠? 우리 그래서 이렇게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임의의 A 집합에 있는 벡터 A 하나를 선택하면 A라는 거는 이런 형태죠. A 집합에 속하는 원소는 이렇게 브이원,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의 일 차 결합이니까 케이원, 브이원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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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투가 영, 영, 삼, 브이쓰리가 영, 일, 일 이런 형태로 나타내지고, 자, 요거를 다시 한번 표현하면 정리를 좀 하면 이케이원, 콤마 이케이원 더하기 케이쓰리, 콤마 어, 이케이원 더하기 삼케이투, 케이 쓰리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근데 어차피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는 여기서 실수, 임의의 뭐 실수이기 때문에 이 실수, 실수, 실수 형태의 벡터는 알쓰리의 벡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벡터는 알쓰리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 요 증명 끝났습니다. 이 A라는 벡터는 임의의 벡터죠. 임의의 벡터고 이거는 집합 A에 있던 놈입니다. A에 있던 임의의 원소가 항상 알쓰리에 들어가더라 라는 얘기는 결국 A라는 집합은, span한 집합은 알쓰리에 포함된다. 이게 증명이 된 거죠. 자, 이제 요걸 증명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임의의 어떤 알쓰리에 있는 알쓰리에 있는 어떤 원소 하나 뽑겠습니다. 그러니까 A, B, C 삼 차원 벡터죠. 알쓰리 벡터를 하나 뽑겠습니다. 그럼 뽑으면 이런 성분 A는 어, 이케이 원이라는 형식으로 표현이 되며 되고 B는 이케이 원 더하기 케이 쓰리라는 형식으로 표현이 되고 그리고 C는 이렇게 표현이 되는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가 존재하면 오케이죠. 그죠? 그런 벡터는 A에 포함되게 되는 거니까. 자, 그러니까 A는 이케이 원이고 B는 이케이 원, 케이 쓰리고 C는 이케이 원, 이케이 투, 케이 쓰리를 만족하는, 만족하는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가 존재하는지 보인다. 보이면 됩니다. 예, 이, 요게 이제 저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자, 그러면 케이 원이라는 거는 이분의 A죠. 근데 여기서 A는 알쓰리의 원소이기 때문에 A 벡터는 A, B, C는 실수입니다. 임의의 실수. A와 B와 C는 일단 셋 다 실수입니다. 실수. 자, 그러면 케이 원이라는 케이 원이라는 수는 어, A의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실수입니다. 이런 실수가 어, 존재 일단 찾았고요. 케이 원이라는 찾았고요. A의 반이다. 그죠? 그리고 B라는 그거는 이제 이 케이 원이 A이기 때문에 A 더하기 케이 쓰리가 되고, 따라서 이로부터 어, 즉 이로부터 케이 쓰리라는 거는 B 마이너스 A라는 실수를 찾았습니다. 그쵸? 얘도 있고요. 요 C는 C는 이 케이 원이니까 A 플러스 자, 케이 투가 아, 네, 여기가 케이 삼이네요. 삼. 삼 케이 투가 되네요. 그쵸? 그리고 삼 케이 투고 케이 쓰리가 방금 찾았죠. B 마이너스 A 요런 식이니까, 자, 즉 이로부터 케이 쓰리라는 거는 케이 쓰리라는 거는 삼분의 어, C 마이너스 B 형태의 실수가 존재한다. 예, 얘도 실수고, 예, 얘도 얘도 실수고, 얘도 실수입니다. 이제 전부 다 실수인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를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임의의 알쓰리에 있는 벡터는 알쓰리에 있는 벡터는 어, 요런 A는 요 성분, B는 요 성분, C는 이 성분으로 나타내어진 A, B, C가 이미 존재하고 케이 원, 케이 투, 그럴 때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가 아, 주어진 A, B, C로 표현이 다 되니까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도 존재하게 됩니다. 그쵸? 네, 그렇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쓰면 알쓰리라는 집합은 역시 A에 포함이 된단 말이죠. 네, 이 두 가지에 의해서 따라서 알쓰리는 A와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A가 span한 거였죠. 그쵸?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로 생성한 거니까 이런 세 벡터로 전부 다 일 차 결합으로 만들어낸 그런 벡터를 다 모으면 실제로 알쓰리가 된다라는 뜻이겠죠. 자, 칠 번의 B번도 해보겠습니다. 칠 번의 B번, 이 세 가지 벡터로 span한 집합을 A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쓰면 삼 차원 벡터의 모임인데 이 벡터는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로 일 차 결합으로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케이 원에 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 투에 사, 일, 이, 케이 쓰리에 팔, 마이너스 일, 팔 이런 걸 다 모았습니다. 이걸 다시 써보면 A 벡터를 다 모았는데 A 벡터는 자, 첫 번째 성분은 이 케이 원, 그리고 사 케이 투, 팔 케이 쓰리, 콤마 마이너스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 콤마 세 번째 성분은 삼 케이 원, 이 케이 투, 팔 케이 쓰리 형태로 나타나는 벡터를 다 모은 거죠. 자, 그럼 임의의 알쓰리에 있는 벡터 하나 꺼내 보겠습니다. 그거를 A, B, C라는 벡터를 하나 꺼내 보고요. 이때 A와 이제 B와 C는 모두 실수입니다. 자, 이 벡터가 이런 형태로 표현만 되면 이 벡터가 A에 포함이 되죠. 자, 즉 A는 이 케이 원, 사 케이 투라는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되면 되고요. 두 번째 성분은 마이너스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라는 형태로 표현이 되면 되고, 세 번째 성분은 삼 케이 원, 이 케이 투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예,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를 찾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예, 이거를 행렬로 한번 놔보면 계수 행렬은 이, 사, 팔, 마이너스 일, 일, 삼, 이, 팔 이렇게 되죠. 그리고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고 이게 A, B, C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를 찾는 게 to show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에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기만 하면 보여주기만 하면 요런 임의의 알쓰리 벡터는 A에 들어간다 라는 게 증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A, B는 영, A, X는 X 벡터라고 B를 해서 X 벡터를 찾는데, 우선 위에서 한 것처럼 첫 번째 determinant A가 필요하죠. determinant A라면 이, 사, 팔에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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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 네, 여기가 죄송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쵸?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었고요. 네, 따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삼, 이, 팔. 네, 요거에 이제 이렇게 전개를 해보면 마이너스 일, 이, 팔, 네, 플러스 자, 사, 팔, 이, 팔. 예, 일, 열 기준으로 이렇게 기준으로 전개를 해봅니다. 그리고 삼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삼에 이걸 빼면 사, 팔, 일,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 되죠. 이걸 계산을 해보면 첫 번째는 이에 예, 팔 더하기 이 더하기 사, 팔, 삼십이에 이, 팔, 십육, 삼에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팔. 예, 이렇게 하면 이십, 십육, 마이너스 십이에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해서 영이 됩니다. 네. 따라서 이게 무슨 말이죠? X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A 역, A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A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B도 존재하지 않게 되죠. 그죠? 네. 뜻한 말은 알쓰리에 있는 임의의 벡터를 골라내면 그게 A 행렬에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벡터로 span 하면은 알쓰리를 생성을 못한다.